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원시인 조난자 아저씨와 보트 대결해 볼 건데요.
네.
누가 더 빨리 가나.
당연하죠.
그리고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네.
저희 멤버 중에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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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바로 토로씨입니다.
네. 토르씨입니다.
토로씨, 토로씨, 토로씨 말하세요.
우! 토르씨. 토르씨.
지금 토로씨가 나갔나봐요.
토르씨. 네, 토르씨가 나왔어요.
네. 어쨌든 저희가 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회원이고요. 여기는 그냥 일자로 내려가는데 저희는 일자로 일자로 먼저 시작할게요.
네. 차례대로 합시다. 일단 차례대로 합시다, 우리는. 우리는 아직까지 시간이 많은 사람.
자, 자 하나 설치하삼.
자, 있어봐. 난 이 자작나무 보트로 하겠어.
어이, 너무 예민해. 이마 딱 서요. 이 누가 더 빨리 내려가는지 대결입니다. 갑니다.
자만 있어봐봐.
준비 시.
자만 있어보세요.
아, 잠, 아.
자만 있어봐. 아, 시작했다, 그냥!
아사? 응.
야, 잠깐만.
우후!
산도들도, 눈눈눈, 시오라시.
간다. 더 빨리, 더 빨리. 저기요!
야, 어디가!
저기요! 저기요!
이번 경기는 비교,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아, 아, 이럴 순 없어.
참, 나 살았는데요? 어.
음, 어,
자, 잠시 죽을 때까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건 아니죠. 그냥 죽으세요, 알아서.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냥 올라오세요.
그냥 편집을 하죠.
저는 그때 동안은 놀게요.
저는 편집을 하도록 하죠.
네, 설치로 잘해야 돼요.
네, 익사학원 남, 익사학원 남현준입니다.
일사하고 온 남현, 그거, 그거 이름이 남현준인가요?
익, 익사학원 조단자입니다.
네, 조난자님아, 꺼내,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저 이걸로 바꾸고.
자, ready, set, go!
준비, set, go!
아, 어디가! 자.
Go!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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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릅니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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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아! 이럴 순 없어! 이럴, 저기요!
어디가?
저기요! 저기요!
어디가? 닭이 너무 세. 제!
저기요!
그렇게
아, 이럴 순 없어! 내가, 내가 지다니!
내가 이겼다! 예! 제가 이겼, 제가 이겼습니다.
예, 올라오세요. 마인카트 타고. 이게, 이게 보트가 중요한 거야.
보트와서는.
내가 타던 보트가 안 좋은 거야. 그런 거야. 보트가 안 좋은 거라! 자, 딱 맞춰라.
좀 보트가 좀 내리죠, 이죠. 나 좀.
자, 좀 맞춰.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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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에 그냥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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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야.
저 그냥 죽을게요.
닭이.
엉?
예. 승리하고 돌아온 남현준입니다.
엉? 엉?
조난자입니다. 네, 지금 이 순간, 네.
<laughs> 헐크가 땅이 너무, 바닥이 너무.
오!
어!
토르씨가 들어오셨습니다!
네, 이분입니다, 이분!
그러므로 제 경기를.
이분입니다. 이분도 이제 방송을 자주 올릴 건데요. 말하시죠?
네, 마시죠.
제가 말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로님.
안녕하세요, 토르.
아,
잠깐만요!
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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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섭어, 무섭어, 무섭어.
네, 네, 일단 토르씨 자기 설명 좀 약간 하고 가시죠.
가삼, 아, 나. 자기소개!
자기소개 타임.
네. 네, 그냥, 님, 님도 이거 보트 하나 꺼내세요.
네, 이거 다시 한 판 합시다.
토르님? 토르님 이거 방송 처음 해서 어색할 수도 있는데.
네.
자, 여기 딱 설치하시죠?
네.
응? 잠깐만. 전 내게 사라졌는데, 갑자기.
네, 이거 그냥 말 그대로 보트 타면 되는 거예요.
토르님, 여기에 딱 설치하시고. 야, 나 뭐야?
왜?
나 이상해.
아, 왜 때려?
어, 됐다.
가시 다 똑같은가요?
니마, 전부.
아니요, 보트, 아니, 보트 성능은 다 똑같은데 색은 달라요.
헤헤. 네, 그냥 색만 달라요. 지금 출발하시 안 돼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빠르게 출발하기!
토르씨! <laughs> 토르씨, 어디 가세요?
토르씨! 저, 나 불길한데?
<laughs> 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야야!
아이쿠야!
야! 아, 야, 진짜! 화면 조작!
어디가?
아자, 나 죽어!
<laughs>
아, 나 죽어!
나 어디가?
아, 나 그냥 회오리 탈래.
아, 일 등!
안 돼, 나 이러지.
안 돼! 우리의 자존심이!
초보자한테 지다니.
음, 아니야, 무시하면 안 돼.
그래도 이 등. 그래도 이 등, 나는.
아, 갑자기 상처를 받았어. 난 죽은다.
파손하고
그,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 판은 토르씨가 이겼고요.
사망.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진짜 억울해서 못 참는다.
저기요, minecart 좀 내려주세요.
어? 어?
저기요, 토르씨, minecart는 처음이죠?
네?
토, 토르씨.
마인카트 여기 없는데요?
아, 야, minecart 하나만 좀 보내줘라, 거기다.
없, 없다니까? 거기 상자에 있어. 거기 상자가 있는데요?
어, 야, 더 보내줬구나. 헐크씨, 네, 제가 밀어드리죠. 센스있게 밀어드리죠. 좋아.
네.
여기 타고 가시면 됩니다.
네, 타고 올라오세요.
네, 이 등으로 레이스를 마치고는 조난자.
모터는 뭐야? 올라온다.
네, 조난자는 오늘도 승리의
아, 저기, 아, 저기 위에
오세요.
기쁨을 맞이할 겁니다.
있네요.
네, 오세요.
그래가지고
아, 아,
승리를 반겨주는 아야! 승리를 반겨주는 게 아니라 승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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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하지 못하는.
아, 저 피가 깎았어요. 저 지금 방송 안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제 거임.
나 지금 방송 안, 어.
괜찮아요. 다음부터 찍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저희만 할 거예요.
네, 타세요.
야, 그게 아니야. 야, 우리 이제 우리
하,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내 진짜 자존심 상한다.
네, 한 번 더 하죠.
한 번 더.
네, 헐크씨가 워낙 자존심이 세, 세지가지고, 세져가지고.
에, 자존심 생겨 뭐 잘못된 일인가?
네, 저도 자존심이 세니까요.
잠깐, 잠깐.
시점은 이렇게 하고, 시점을 이렇게 잡고.
자, 준비.
Ready, go!
Go!
Ready, go!
Let it go!
Go!
나는 천재이기 때문에 달려!
아, 헐크씨 빠르네요.
예! 예!
너 빨라, 너 빨라!
아, 겹쳤어요.
야!
안녕!
야! 야, 내 거 이상해!
안녕! 안녕!
죽으세요.
안녕! 아, 안녕! 내가 일 등이야!
아, 내 보트 이상해, 이거.
아,
내가 일
아, 지금 화면이.
자, 내 거만 이상해.
등! 야, 이거 자. 야, 이거 먼저 타야 돼. 타야 돼, 내가 먼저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자,
안 돼!
야, 그 상자 있잖아.
너? 아, 여기 상자 있구나.
야, 어, 상자 있는데?
저기, 여기 상자에는 마...
아, 지금 기름 때문에.
아, 맞다.
어?
우리가, 지- 저희가 지금 치킨을 먹, 치킨을 먹었기 때문에 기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물.
네, 일 등을 하고 또, 또 한 번, 아!
아, 그냥, 그냥 죽으면 되잖아.
어. 일 등을 하고 또 뿌듯하게 들어오는, 뿌듯하게 들어오는
죽으면 저기 스폰 되는데. 난 아주 열받고 더럽게 들어온.
아, 전 나가겠습니다.
<laughs> 남현준 씨.
왜 나가시나요?
지금 기름 좀.
자, 어디가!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
자, 그러면 이제 회오리 체험기.
네, 저희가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죠. 체험매니아.
자, 이것도 레이스?
아, 다시 하자.
네.
자, 레이스고요.
다른 맵 하자, 다른 맵.
네, 이거 끝나고 다른 말 할게요.
네, 일단 이, 이 하고요. 전, 전 자작나무가 제일 좋더라고요.
자, 늦게 오면 손해임.
아, 그렇게 치사하게 한다 이 말입니까?
네, 전 그렇게 치사하게 한단 말입니다.
영어도 토르라고 했죠.
아, 내 걸려.
네, 다시 토로님께서 돌아오셨습니다.
음.
아,
이 말이세요,
You are K. You are,
헐크 is very very gay.
아, 일단,
아, you are very very gay.
자, 야, 안녕 헐크. 안녕 헐크. 안녕 헐크.
아, 먼저 갔는데 질 수, 먼저 갔는데 질 순 없어.
안녕 헐크.
아,
안녕 헐크.
아, 안녕.
안녕 헐크. 안녕 헐크. 안녕 헐크. 안녕 헐크.
아,
안녕 헐크. 안녕 헐크. 제쳤다.
아, 나, 어? 아,
제쳤다. 야, 안 돼요. 정정당당하게 강간수원래를 하자고.
우와.
정정당당하게 때리지 말라고. 당신은 올바르지 못해요. 서로씨 거기서 기다려. 야, 왜 무서워?
아, 저기요?
왜요?
저, 저, 저 뭐죠?
네, 뭐긴요. 제가 이긴 거죠.
아, 그게 아니라 저 지금 보트가
보트가 말을 안 들어요?
저기 이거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네, 당신이 진 거예요.
알아, 알았다고. 일단은.
그럼 그냥 거기서 떨어져서 죽으세요.
그리.
어.
저희 그냥 죽을까요?
음.
어차피 연습판이잖아요. 제가 죽을게요, 그냥.
어, 아침이 되었네.
플라이. 아, 참, 진짜 이거 뭐야?
자, 자, 죽을게요. 어차피.
저 니마 이거 보트에서 안 내려지거든요?
네, 그럼 가만히 있어야 됨.
전, 나 뭐야. 저, 저 내려졌는데 지금 이게 보트 조종이 안 돼요.
저는 일단 죽겠습니다. 이거 우리 죽어야 돼. 어차피 우리 연습판이 그 다음에 토르, 토르님도 다시 오심.
나 이거 어떻게 죽지?
토르님이 오셨어요. 야!
아, 다른
아!
저기 이거 좀 이따
맵 하면 안 되나요?
네, 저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할게요. 저 이거 어떻게 죽나요?
돌아왔습니다. 네, 그냥 빠져서 죽으세요.
아니, 어떻게 죽냐고. 이게 지금 안 되는데.
야, 죽는 게 어려운 사람은 이게 처, 처음 봤어.
일로 오세요.
죽기가 어렵습니다.
네, 당신 익사하면 되고요. 토르 씨는.
일시정지 해드리죠.
저는 일시정지 따위 없습니다.
일시정지 그냥 안 하겠습니다.
네.
그냥 구경하십시오.